재수의 친구는 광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했어요. 그저 엄마가 밖에 나가지 말라는 말씀에 답답할 뿐이었죠. 왜 나가지 말라고 하는 거지? 재수가 죽고 나서야 그 이유를 조금씩 알게 되었어요. 광주에서 일어났던 무섭고 슬픈 일들을요. 오월 이십이일 계엄군을 몰아낸 광주에는 왠지 모를 활기가 넘쳤어요. 철문처럼 굳게 닫혀있던 상점도 하나둘 문을 열었고 시민들은 거리를 청소하며 하나씩 일상을 되찾았어요. 시민들은 총을 들고 차를 타고 거리를 누비는 시민군에게 박수를 보내기도 하고 아주머니들은 시민군에게 직접 만든 주먹밥을 나눠주며 응원을 보냈었죠. 모두 고생하셨어요. 주먹밥 하나씩 가져가서 드세요. 그리고 헌혈을 호소하는 청년들을 돕기 위해 너나 할 것 없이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어요. 뿐만 아니라 전남도청 앞에 수많은 시민들이 모여 토론회를 열었고 수습대책위원회도 만들어졌어요. 그렇게 오월의 광주는 남자, 여자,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하나였어요. 질서를 잡으려는 시민들의 노력으로 광주는 평온을 되찾은 듯 했어요.
야호, 재밌다.
그러나 광주 변두리에서는 계속해서 총소리가 들려왔죠. 오월 이십사일 계엄군이 전남도청을 함락시키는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광주 비행장으로 이동하던 중 총소리가 들렸어요.
어디서 들리는 소리지? 아, 시위대다!
계엄군은 어린 아이들을 시위대로 착각해 총을 쏘기 시작했어요. 깜짝 놀란 아이들은 엄마를 찾아 울부짖으며 여기저기 몸을 숨겼고 그 순간 언덕 위로 올라가 숨으려던 재수의 고무신이 벗겨지고 말았어요.
아, 내 고무신 엄마가 생일날 사주신 건데 어쩌지? 재수야, 빨리 뛰어. 위험해.
며칠 전 엄마에게 생일 선물로 받은 고무신을 주우려고 몸을 돌리다가 계엄군의 총탄에 맞아 안타깝게 재수는 그 자리에서 숨지고 말았어요. 저수지에서 멱을 감다 숨진 아이, 집 옥상에서 놀다 숨진 아이들. 광주에는 재수처럼 아무 이유도 모른 채 죽어간 아이들이 많았어요.
당장 무기를 버리지 않으면 무력으로 진압하겠다.
하지만 정작 계엄군들은 자신의 행동에 아무 책임도 지지 않고 오히려 시민들에게 무기를 반납하라고 요구했죠. 오월 이십칠일 모두가 잠든 새벽에 깊은 어둠을 뚫고 탱크를 앞세운 계엄군이 시내로 들이닥쳤어요.
시민들은 총을 들고 전남도청을 지키려고 했지만 곧 전남도청은 계엄군에게 포위되고 말았어요. 잠시 후 새벽을 깨우는 총소리가 광주 시내 여기저기서 들렸어요. 점점 조여오는 계엄군의 그림자에 어쩔 수 없이 시민들은 두 손을 들고 항복하러 나갔지만 오히려 계엄군들은 시민군들에게 총탄을 겨누었고 도청 안에 있던 시민군은 상당수가 죽거나 심하게 다치고 말았어요. 당시 정부의 무력 진압으로 수많은 사상자들이 발생한 가운데 행방불명된 사람도 많았어요. 안타까운 죽음을 당한 사람들이 많구나. 민주화를 위한 십 일. 광주 시민들의 저항은 계엄군의 무자비한 진압작전에 무참히 짓밟히면서 막을 내리는 듯 했어요. 이처럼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억울한 죽음을 맞이한 어린이와 청소년이 많았는데요. 재수와 같이 오일팔 민주화운동에 희생당한 이지영 어린이와 문재학 학생의 이야기를 읽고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함께 나누어 보세요. 다음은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금남로에 모인 시민들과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기념하기 위해 금남로에 모인 시민들의 사진이에요. 사진을 보고 금남로에 모인 시민들의 마음을 생각하여 함께 나누어 보세요. 지금까지 오일팔 민주화운동과 관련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이를 통해 알게 된 사실이나 느낌을 적고 오일팔 민주화운동에 희생된 사람들과 광주 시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적어 오월의 나무에 걸어보세요.